오늘 플레이할 공포게임은 SHIRIME two 바로 해보도록 하죠. 저번에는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를 구하면서 끝났죠, 게임이. 원 때는.
Little sister. Even if it's the last thing I do.
샤론? 아, 투는 그거네. 여자친구 그 시점이네. 한, 어! 어! 아, 내 발소리구나. 아, 놀래라. 종말의 시작. 고대 일본에는 혼란과 파괴를 일으키는 것으로, 것으로 악명 높은 시리메로 알려진 강력한 요괴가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빛나는 녹색 눈을 만지는 사람은 누구나 실명의 저주를 받는 것이라고 한다. 오. 그 저주는 시력을 잃는 것으로 시작해서 장기로 퍼져나가 느리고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그 정도야, 시리메가? 맵도 있는데 맵은 안 보이네? 일단 맵 같은 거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Eyes for eyes, yes or no. 큰 바위에 이상한 마킹이 있다. 에... 이쪽은 yes, 이쪽은 no라는 뜻인가? 아니면 그냥, 그냥 써놓은 건가? 음? 일단 총이 있는 걸 봐서는 시리메랑 싸워야 되나? 어, 열쇠다. 아, 제단 열쇠구나 이게. Hit there? 여길 때려? 아, 눈이 약점이구나. 눈을 때리면 에이치피가 까인다, 그런 느낌이네요. 음, 역시 눈이 약점이었구만. 제단 열쇠를 얻었는데 제단이 여기였나? 어, 그래, 여기다. 이 교회. 어, 오케이. 총알? 총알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챕터 쓰리. 시림의 저주는 여전히 일본인들을 강하게 사로잡고 있다. 누군가는 시력을 잃고 저주가 다시 찾아왔다는 소문이 퍼진다. 어, 의학 발전에도 연구원들이 그 저주에 대한 치료 방법을 찾을 수 없다고 하네요. 시림의 저주가 깨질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것은 대단한 용기와 결단력을 필요로 한다. F. 이게 정확히 어떻게 내 여동생을 찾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야? 아, 남자는 얘를 여자친구를 찾으러 왔고, 샤론? 샤론은 자기 여동생을 찾으러 왔었구나. 어! 오, 쉣, 왔다. 무기를 장착해라. 장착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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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무기 장착하고 있, 있구나. 아! 뭐야, 쟤 머리에 뭘 쓰고 있는 거야, 지금? 잠시, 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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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한 마리가 아니야? 왜 한 마리가 아니야? 으, 아. 일단 걷는 상태에서는 그 탄퍼짐이 너무 커가지고 제대로 공격을 못 하거든요? 오이! 오케이, 하나? 아, 두 마리밖에 없는 건가? 그럴 리 없는데? 두 마리가 있다는 거는 세 마리도 있다는 뜻 아닌가? 들어와, 들어와. 컷! 요괴도 총 앞에서는 평등하지. 응? 그래, 안 그래? 뭔가가 생각난다. 여기는 세 마리고 내가 잡은 건 두 마리인데? 저 뚫어빵 있는 애랑 저 왼쪽에 있는 애? 이 검은 색깔은 내가 아직 못 봤어. 최종 보스 느낌인데? 한, 마, 마, 마지막 한 마리가? 그리고 여기 이 tracker에서도 뭐 있었는데?
후회는 없나? 우와, 깜짝아! 어! 어이, 갑자기 튀어나와! 빵, 빵, 빵! 빵, 삥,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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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어, 나, 내, 내 발소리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어, 왜 그래? 왜 그래? 아, 저주받았나 보다, 얘. 깜깜해졌어. 실명됐나봐. 아닌가?
What?
What? 왜, 뭐야? 눈. 눈알. You want to save... 여동생 말하는 건가? You will need to add unfollow to your with 뭐라고?
Wait, but I already have unfollow in my wish list. So, I need to eat this to save my sis?
아, 뭐야, 지금 광고 이거 wish list에 넣으라고 말하는 거야? 뭐 여동생의 누나를 먹으라고? 아니지? 헉, 얘가 여동생이야 설마? 으야, 어. 나 눈에서 피나가지고 눈 파먹힌 줄 알았네. 샤론. 이게 그거다. 원에서 마지막 장면. 아, 이렇게 된 거였구나.